가수 겸 배우 김준수와의 사적인 대화를 유출하겠다고 협박해 거액을 갈취한 비제이에게 징역 칠 년이 확정됐습니다. 이십오일 법조계에 따르면 대법원 삼 부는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 공갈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여성 A씨에게 징역 칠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하고 상고를 기각했습니다. A씨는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지난해 시월까지 총 백일 회에 걸쳐 김준수를 협박해 약 팔억 사천만 원을 갈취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. A씨는 김준수와의 사적인 대화를 몰래 녹음한 뒤 이를 에스엔에스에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는 방식으로 금품을 갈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일 심 재판부는 범행 수법과 기간, 피해 방식 등을 볼 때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. 피해자는 경제적, 정신적 피해를 입었고 엄벌을 탄원하고 있다며 징역 칠 년을 선고했습니다. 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며 악성 루머가 확산되자 김준수 측은 협의나 관용 없이 민 형사적 조치를 강력히 취할 예정이라며 이 차 피해에 대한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.